이것은 17년 전 내가 고등학교 3학년 때의 이야기입니다. 기억의 상당 부분을 잊어버렸기에 약간 남은 기억에 그간 남겨뒀던 메모를 읽으며 최대한 과장 없이 기억을 복원해봤습니다. 나의 고향은 꽤 시골이었습니다. 기억나기로는 논과 산에 둘러싸여서 놀 곳이라고 해봐야 오토바이를 타고 1시간은 걸려야 나오는 노래방 정도뿐이었습니다. 그런 시골에 1991년 어느 신흥 종교단체의 시설이 건립되었습니다. 건설 예정 단계부터 지역 주민들의 거센 반발에 부딪혔고 우리 부모님도 종종 반대 시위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시장과 현지사에게 탄원서를 제출하고 지역 언론에 호소해가며 투쟁을 이어갔지만 종교단체 측에서 어떤 조건을 내세우면서 계획은 강행되었다고 합니다. 그 조건에 관해서는 현지에서도 온갖 소문과 억측이 나돌았는데 아마 인구 감소로 인해 재정 적자에 시달리던 현에 거액을 기부했을 것이라는 게 공통된 추측이었습니다. 지자체가 돈에 눈이 멀어 주민들의 반대를 무시했다는 것이었죠. 그 종교시설은 우리가 사는 지역 가장 구석자리에 지어졌습니다만 그 부지 면적은 야구장 두세 개는 좋게 들어갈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넓었습니다. 사는 사람도 없이 척박하게 버려진 땅이라 값이 쌌던 거겠죠. 그 시설은 내가 고등학교 2학년일 때쯤 완공되었습니다. 그 무렵부터 이미 부모님이나 학교 선생님들은 저기 가까이 가지 마라. 그쪽 신자들이랑 말 섞지 마. 라고 주의를 주고 있었습니다. 시설이 완성된 후 나는 반 친구들과 함께 슬쩍 거기를 보러 간 적이 있습니다. 주변은 모두 아주 높은 벽으로 둘러싸여 있고 정면에는 거대한 문이 있었습니다. 거대한 철문은 마치 한야 같은 모습에 무서운 얼굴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나와 친구놈들은
우와, 저게 뭐야. 악마교가 틀림없어.
대박이다. 사이비교 같아.
라고 신나서 떠들어댔습니다. 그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학교에서는 그 종교를 악마교 또는 한야 단체라던가 이상한 이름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가끔 친구들끼리 호기심을 안고 심심할 땐 그 주변을 자전거로 돌아보곤 했었는데 하지만 기묘하게도 그곳의 신자나 시설 관계자는 단 한 명도 보질 못했습니다. 그렇게 전혀 인기척도 없는 데다 딱히 문제가 일어나지도 않다 보니 건설 단계에서 시위까지 하며 반대했던 마을 사람들도 점차 그 시설에 대해 관심을 잃어갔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이 된 후 다들 그 시설에 관해 까먹어가고 있을 무렵이었습니다. 어느 날 같은 반 A가
야, 저기 담력 시험하러 가볼까?
라고 말을 꺼냈습니다. A가 말하길
우리 부모님이 그러던데 악마교 건물에 예쁜 여자가 드나든다더라. 매일 가게에 물건 사러 온다던데.
라는 것이었습니다. A네 집은 지역에서 그나마 가장 큰 슈퍼마켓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A의 말에 따르면 그 악마교 사람들이 매달 2만에서 3만원어치씩 쇼핑을 해가서 부모님이 무척 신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말로는 거기 사람들 착하고 좋은 사람만 있다는데. 별로 무섭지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래?
나는 물론이고 다른 녀석들도 딱히 놀 곳도 없는 동네에서 하루하루 지루하게 시간만 때우고 있었으니 그 제안은 무척 흥미로운 것이었습니다. 다들 신이 나서 그럼 한번 가보자 라는 분위기가 되어 담력 시험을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멤버는 나랑 같은 반이던 A와 B, C와 D 이렇게 4명과 그리고 후배였던 E와 F까지 남자만 7명이었습니다. 집합 장소는 시설 근처에 있는 문 닫은 우체국. 여긴 새로 이사한 곳이라 텅텅 비어 있었고 내가 도착할 무렵에는 이미 A와 B 그리고 C와 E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30분이 지나도록 D와 F가 오지를 않아 결국 우리는 5명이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전에 한번 가봤던 그 시설 근처에 자전거를 세워두고 걸어서 한야의 조각이 있는 그 무서운 문 앞으로 걸어가면서
우와, 밤 되니까 확실히 좀 무섭네.
여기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아, 손전등 하나 더 챙겨올걸.
우리는 이런 식으로 잡담을 나누며 걸었지만 가로등 하나 없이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은 우리에게 생각보다 엄청난 중압감을 주었습니다. 곧 높은 벽이 보였고 우리들은 그 거대한 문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낮에 보았을 때보다 훨씬 무섭게 보인 한야의 조각상을 봤을 때 심장이 점점 빨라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A와 B 그리고 E가
야, 신자들 아직도 안 자는 거 아니야?
악마 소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선배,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 귀신이라도 나올 것 같은데?
다들 농담을 건네고 있는 와중에 C가
야, 이거 문도 닫혀있고 이렇게 커서는 안에 못 들어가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A가
내가 다 알아놨지. 옆으로 돌아가면 작은 문이 있어서 거기로 들어갈 수 있어.
그렇게 우리는 A를 따라 A가 말한 작은 문을 찾았고 문을 보니 작은 철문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A가 손으로 문을 밀자 문은 녹슨 쇠소리같이 기분 나쁜 소리를 내며 안으로 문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사람 한 명 겨우 지나갈 정도 크기의 문으로 5명이 차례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 후엔 손전등을 켰다 껐다 하면서 건물 앞 공터를 빙빙 둘러보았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더 들어가 볼까?
건물 가까이 가면 위험한 거 아니야?
일단 보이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다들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린 작은 목소리로 끊임없이 말했는데 아마 우리가 처한 이 상황과 분위기가 너무 음슴해 긴장된 나머지 무언가를 계속 말하지 않고서는 안 될 것 같아 계속 얘기를 했던 것 같았다. 부지 안의 공터는 정말 엄청나게 넓었지만 아무것도 없는 공터였습니다. 우리가 서 있던 곳에서 약 100m 정도 떨어진 곳에 그 앞으로는 큰 건물이 3개 늘어서 있었는데 잘 기억은 나진 않지만 괴상야릇한 디자인의 외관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공터시설 주변을 살금살금 걷고 있자니 슬슬 시시해진 나머지 시설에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 건물들을 가까이 가서 살펴보고 있다가 저 멀리서 건물과 건물 사이에 불이 켜진 건물이 보였고 가까이 가서 보니 깨끗한 공중 화장실 건물이 보였습니다. 우리는 이런 곳에 왜 공중 화장실이 있는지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불빛 아래 보이는 화장실 건물 안은 매우 깨끗해 보였으며 주위는 하얀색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었고 벤치까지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
난데없이 A가 갑자기 쉬었다 가자고 말을 꺼냈습니다.
뭐? 들키면 위험하잖아.
그냥 대충 둘러봤으면 됐지. 안 갈 거야?
나 역시.
그래, 들키면 경찰 부를지도 모르잖아. 돌아가자.
다들 슬슬 집에 가고 싶어 하는 눈치였지만 A는 벤치에 앉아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원망하듯 A를 바라보았지만 그런 우리의 마음을 읽었는지 A는
그럼 한 대만 피우고 가자.
라고 하는 것이었다. 우린 어차피 곧 나갈 생각에 다들 앉아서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다. 곧이어 A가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라고 말하더니 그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다. B랑 C는
몰래 들어온 주제에 화장실 쓸 생각을 해?
아니, 근데 이렇게 큰 건물에 왜 밖에다가 화장실을 만들어 놓은 거야? 멍청하게.
근데 막상 와보니까 별거 없네?
이런 대화를 하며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화장실에 들어간 A가 말을 걸었습니다.
얘들아, 여기 재밌는 거 있다.
라고 작게 말하는 것이었다. 우린 그 말에 화장실 안으로 다 같이 들어가 봤다.
야, 여기가 뭐 같아 보이냐?
라며 화장실 가장 안쪽을 가리키며 약간은 진지한 말투로 우리에게 물었다. 조심스레 문을 열어보니 그곳엔 변기 대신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다.
이거 뭐야?
아니, 다른 곳은 다 변기인데 왜 여기만 계단이야?
어? 혹시 비밀의 문 같은 건가?
난 계단이 풍기는 음산한 분위기에 말문이 막혔다. 계단은 끝은 지독한 어둠만이 보였다.
야, 우리 내려가 볼래?
지금 생각해보니 A는 이곳 숨겨진 계단을 발견하기까지의 행동이 너무 부자연스러웠다. 갑자기 담력시험을 제안한 것도 그렇고 옆에 있던 작은 문을 알고 있었던 것, 화장실 문을 일부러 연 것까지. 나는 당연히 거절했습니다.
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여기서 꾸물거리면 무조건 들켜.
그러자 A가
너 무서워서 그러지? 잠깐 내려가 보는 것뿐인데 뭐가 그리 무섭다고 그러냐?
내게는 그저 A가 나를 도발하려는 것으로밖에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래로 어떻게든 끌어들이려고요. B 역시
나도 안 가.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두 사람은
왠지 재미있을 것 같은데? 잠깐 내려갔다 올까?
궁금하긴 하네.
누가 봐도 CY는 A에게 지기 싫은 유치한 객기로 밖에 안 보였다. 그런 둘과 함께 A가 나와 B를 도발해왔다.
너희들은 용기 있네. A와 B는 무섭냐?
네가 뭐라 해도 난 안 가. 니들은 갔다 오든 말든 알아서 해.
갈 거면 니들끼리 가.
그럼 우리 셋이서 내려가 볼게. 너희는 여기서 기다려. 뭐가 있는지만 보고 올게.
라고 말하고는 A는 나와 B를 경멸하듯 쳐다보면서 세 사람은 계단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A의 태도에 매우 짜증이 났지만 가져온 손전등 두 개 모두 A와 E가 가져간 바람에 하는 수 없이 나와 B는 화장실 안에서 기다렸습니다. 손전등도 없이 밖에 나가기엔 어둠이 두렵고 다른 건물에는 창문도 잔뜩 있었기에 밖에 나갔다가는 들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러게. 왠지 일부러 우리를 여기에 데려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B 역시 같은 생각인 듯 했습니다. 그 후 나는 B와 함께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만약에 들키면 어쩔지 등에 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5분가량 지날 무렵
얘네 너무 늦는 거 아니야?
라며 슬슬 나도 B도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B는 그냥 우리끼리 돌아갈래? 라고 말을 꺼냈지만 두 개 있던 손전등을 다 A와 E가 가져간 것을 다시 알아차리고 이 어둠 속에서 그 작은 철문을 찾는 건 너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에 우리는 마지못해 계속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멀리서 저벅저벅하고 여러 사람의 발소리가 멀리서 들려왔습니다. 누가 뭐라 할 것도 없이 나와 비는 갑작스러운 이 사태에 엄청나게 긴장을 했습니다. 비는 작은 소리로
어떡하지?
라며 속삭였고 막연한 공포심이 현실이 되어가고 한순간에 주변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발소리는 멀리서 들렸기에 어느 방향에서 들리는 것인지도 알 수 없었고 지금 밖으로 뛰쳐나가면 주변 구조도 모르는 우리는 길을 잃을 위험이 컸습니다. 그렇게 계속 발자국 소리는 들려왔고
이리로 오고 있어. 어쩌지?
라며 굉장히 당황하고 있었고 나 또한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이리로 오는 게 아닐 수도 있을 거야. 진짜 이쪽으로 오면 그때 숨자.
하지만 발소리는 확실히 우리가 있는 화장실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나와 비는 계단이 있는 문이 아닌 남은 두 개의 다른 칸의 문을 동시에 잡아당겼습니다. 그러나 어째서인지 그 칸도 그 옆 칸도 문이 열리지를 않았습니다.
젠장! 문이 닫혀 있어.
나와 비는 당연히 열려있을 줄만 알았던 문이 닫혀있는 바람에 너무 당황해서 어찌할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 발소리는 느껴지기에 대략 15m 정도 부근까지 다가왔습니다. 직감적으로 나는 그 사람들이 분명히 화장실까지 올 것이라 느꼈습니다. 비 역시 나와 같은 예감을 한 듯 했습니다. 나도 비도 그 자리에 딱 굳은 채 숨소리만 거칠어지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때 비는 이제 어쩔 수 없다며 숨을 곳도 없으니 우리도 계단으로 내려가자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진심이냐고 다시 되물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저 정체 모를 계단으로 내려가는 것만은 너무나도 싫었습니다. 하지만 화장실 안에는 숨을 곳도 없고 지금이라도 뛰쳐나가기엔 너무 늦었고 나가면 바로 잡힐 것만 같았습니다. 심야에 종교시설에 숨어들어왔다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판단력이 떨어져 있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만 발소리가 화장실 바로 코앞까지 다가오자 나와 비는 고민할 틈도 없이 발소리를 죽이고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콘크리트로 된 계단은 의외로 짧아서 조금 내려가니 의외로 금방 바닥이 나왔습니다. 전구불이 밝혀있던 화장실에서 바로 내려와서 그런 건지 아래의 칠흑 같은 어둠이 한치의 앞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비의 손목을 잡고 조심스레 천천히 걸어갔다 벽을 더듬으며 몇 발자국을 걸어갔을까?
우리는 작은 문을 찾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방이 있었습니다. 천장에는 오렌지색 꼬마 전구가 몇 개 달려 있어서 방 전체가 옅은 오렌지빛에 잠겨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거실보다 조금 더 큰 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와 비는 일단 그 방에 들어가 최대한 소리가 나지 않게 문을 닫았습니다. 그 방은 아무것도 없는 콘크리트 방이었습니다. 다만 특이했던 게 방 한가운데에 커다란 원형의 물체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설명하기는 좀 힘들지만 거대한 철제 훌라후프 같은 게 세로로 매달려 있는 듯한 모양새였습니다. 그 방을 좀 더 디테일하게 묘사하고 싶지만 이 방을 떠올리면 생기는 지독한 두통 때문에 표현이 부족한 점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 그렇게 나와 비는 문 앞에서 바깥에서의 소리를 귀 기울이며 거친 숨소리만 내뱉고 있었는데 그때 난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이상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A랑 다른 애들은 어디 갔지?
하고 내가 떨리는 듯한 목소리로 묻자 비는
모르겠어.
그렇다. 먼저 간 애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B의 얼굴은 이미 땀범벅이 되어 있었고 겁에 질린 눈, 굳은 표정으로 보아 이미 다른 사람을 생각할 겨를이 없어 보입니다. 곧이어 우리를 쫓던 발소리는 예상대로 화장실에 들어온 듯 했습니다. 위쪽에서 발소리가 콘크리트를 타고 들려오는데 3, 4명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으로 보아 천장의 벽은 생각보다 얇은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계속 움직이지 않고 문 앞에 가만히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곧이어 뭐라 말하는 것인지 알 수 없는 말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무언가를 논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마다 무슨 말을 중얼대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비는 아래로 고개를 떨군 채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그러는 사이 화장실에서 들리는 중얼중얼대는 목소리는 서너 명에서 10명가량으로 늘어나 있었습니다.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여기 숨어 있는 걸 알아차린 게 틀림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서워서 다리가 벌벌 떨려왔습니다. 중얼중얼중얼중얼하고 들려오는 기분 나쁜 말소리에 정신을 잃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끼익 하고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곧이어 다시금 끼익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소리가 화장실 칸이 열리는 소리라는 걸 알아차리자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 소리는 화장실 문을 부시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안에서 문을 열고 나오는 소리였습니다. 애초에 다른 칸들에는 처음부터 사람들이 들어있던 건 아닐까?
그럼 처음부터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게 되는데 순간 온몸에서 소름이 돋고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어지럽기까지 했습니다. 비도 눈치를 챘는지 엄청나게 크게 뜬 눈으로 동공이 좌우로 떨리는 게 꼭 두려움에 가득 찬 눈빛으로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까는 분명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그러니 밖에서 연 게 아니라 안에서 누군가 나온 것이라고밖에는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곧이어 계단을 내려오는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내려왔을 때 계단을 내려오는 데는 원래 5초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한 칸, 한 칸 천천히 마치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에게 겁을 주듯 한 칸, 한 칸 천천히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나는 순간 비의 팔을 꽉 잡았습니다. 이미 공포와 인내심의 한계였습니다. 발소리가 다가오는데 평생을 살아온 시간보다 더 길게 느껴졌습니다. 계단을 5, 6칸? 그쯤 내려왔을 때 그 순간 비가 하고 비명을 내지르며 내 손을 뿌리치고 방 안쪽으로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나도 놀라 소리를 지르며 비를 잡으려고 뛰어가면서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닿지 않았고 비는 그 원형 조형물의 가운데를 지나 반대쪽으로 달려가는 순간 그대로 사라졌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내 머리가 하고 있는 사고는 현실을 따라가지 못했고 난 문과 조형물 사이에 서서 순식간에 일어난 이 상황을 하나도 이해하지 못한 채 그 커다란 조형물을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차라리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과해야겠다는 생각이 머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죄송합니다. 함부로 들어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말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때 등 뒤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어딘가에 끌려가서 노예처럼 살더라도 살고 싶은 생각밖에 들지 않았지만 문 쪽으로 돌아보고 그 생각은 1초도 안 돼서 180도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열린 문틈에서 일부러 그러는 듯 얼굴만을 슬쩍 내밀면서 나타났는데 왕관 같은 걸 쓰고 있는 노인이 웃음을 띄운 채로 나를 보고 있었습니다. 백발의 머리에 주름투성이인 얼굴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악의에 가득 찬 미소였습니다. 한눈에 나는 아, 이건 제대로 된 인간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난 나도 모르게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고 그리고 그 원형 조형물의 밑부분에 발이 걸려 그만 뒤로 넘어져 버렸습니다. 순간 엄청난 두통과 함께 눈앞이 새하얘지면서 의식을 잃었습니다.